자, 오늘 제가 여기 이제 갖고 나온 이 윈도우즈가요, 두 가지인데, 둘 다 똑같은 프로페셔널인데 하나는 7이고 7 프로페셔널이고 하나는 7 프로페셔널 K죠. 예. K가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고, 이 프로페셔널 버전은 해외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버전이에요. 그래서 원래 이제 국내에서 정식으로 구입하시면은 7 프로페셔널 K를 구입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한번 패키지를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비닐로 이렇게 밀봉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비닐로 쌓여 있지는 않고요. 비닐 개봉이 어떤 느낌인지 요걸 가지고 개봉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닐 개봉 이쁘게 안 다치게 애지중지 사랑스럽게. 근데 칼이 잘 안 들어가지고 비닐도 못 찢어. 칼이 비닐을 못 찢고 있어. 세상에. 비닐을 벗기는 느낌은 요런 느낌. 그리고 꺼내고, 여기에도 이제 실이 있고, 요것도 열면은 요렇게. 자, 지금 보시면은 윈도우 7 해외 버전이죠. 해외 버전의 패키지를 개봉하면 이렇게 지금 패키지 내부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디스크는 지금 이렇게 보이지만은 두 장이 꽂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장이 여기서 꺼내면 이렇게 디스크가 두 장이 들어 있습니다. 지금 디스크가 이렇게 겹쳐 있었어요. 요거는 밀봉 제품을 바로 열자마자 디스크는 이렇게 겹쳐 있었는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 하나는 64비트, 이건 32비트 버전이고 요거는 64비트 버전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걸 설치할지를 선택해서 둘 중에 하나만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설치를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CD키가 있습니다. 이 윈도우즈가 정품임을 증명할 수 있는 CD키, 설치할 때 이 CD키를 입력해야 정품 인증을 받을 수 있고요. 여기에 FPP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는 처음 사용자용을 뜻합니다. 자, 여기에는 이제 그런 라이센스 안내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업그레이드 뭐 이런저런 설명서가 있는데, 뭐 굳이 다 읽지 않아도 되겠죠.
네, 뭔가 이렇게 번지르르한 것들이 있는데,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이거는 실질적으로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영문판이기 때문에, 해외판이기 때문에 영문으로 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K 버전입니다. 윈도우즈 7 프로페셔널 K, 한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정품이죠. 자, 제품을 개봉을 하면 역시 비슷하게 생겼어요. 윈도우 정품 케이스를 열면 아까와는 조금 다르지만 비슷한 구성이고요. 이 안에 정품 디스크가 역시 마찬가지로 두 장이 들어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는 이것은 32비트 버전이고 이거는 64비트 버전이죠. 자, 여기에 이제 아까와 비슷한 안내 책자가 들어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한글판이기 때문에 책자가 한글로 적혀 있고, 업그레이드 할 경우에 무엇을 주의해야 되고, 그리고 서비스 계약서네요. 약관 같은 거죠. 계약서도 정품임을 보증하는 이런 복사 방지를 위한 것들도 있고, 여기에 CD키가 붙어 있지는 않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방금 전에 보셨던 해외판과는 조금 다르게, 해외판과는 좀 다른 CD키가 적혀 있는 그 인증 부분이 가려져 있습니다. 이거를 여기서부터 떼어서 개봉을 하면 여기에 CD키가 있습니다. 뗀 이 커버 껍데기에 보시면은 여기 FPP라고 적혀 있죠. 처음 사용자입니다. 이 CD키를 설치할 때 입력하면 정품 인증, 온라인 상태가 되어 있을 때, 네트워크에 연결됐을 때 정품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